예, 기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더불어민주당 수원정 국회의원 김준혁입니다. 아, 오늘 뭐 기자, 기자회견 사전에 예고됐듯이 탄핵 위헌을 주장하고 있는 어, 국민의힘에 대한 규탄 기자회견입니다. 아, 오늘 이 기자회견 자체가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매우 의미 있는 기자회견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얼마 전에 있었던 국회 내에서 어, 촛불행동과 관련된 후원의 밤 행사에서 어, 그 과도하게 언론이 집중 조명하면서 어, 조금 이따 발언하실 강득구 의원님에 대한 아주 엄청난 공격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마도 오늘 이 기자회견 관련해서도 어, 상당한 보수 언론의 공격이 있을 것으로 예, 예상되고 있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중요한 것은 윤석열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어, 많은 국민들이 탄핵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와 관련해서 어, 탄핵에 대한 정당성을 이야기하는 내용까지도 모두가 다 위헌이라고 부정하는 것은 어, 민주공화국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관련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는 권오혁 촛불행동 대표님께서 보실 거고, 이후 진행은 어, 그 권오혁 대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촛불행동 공동대표 권오혁입니다. 지난 금요일 저희가 어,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어, 탄핵기금에 참여해 주신 분들을 위한 탄핵기금 행사, 탄핵의 밤이라는 문화행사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 대회실 대관해 주셨던, 그걸 함께 참여해 주셨던 강득구 의원에 대한 집중적인 공격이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촛불행동이 진행했던 그 탄핵의 밤 행사에 대해서, 대해서도 어, 테러 행위에 준하는 음, 그런 단체의 행사였다, 이런 식으로 어, 색깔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어, 규탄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됐고요. 어, 오늘 기자회견은 촛불행동과 그리고 강득구 국회의원, 김준혁 국회의원, 부승찬 국회의원, 한창민 국회의원께서 함께 어, 참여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어, 우리 의원님들 어, 발언 듣고요. 그 다음에 촛불행동에서 어, 기자회견 취지와 관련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기자회견문 낭독은 또 구본기 대표님께서 해주시겠고요. 우선은 어, 강득구 의원님 모시고 어, 말씀 어, 듣기 전에 우리 기자회견 취지 발언에 대해서 우리 김민웅 대표님께서 먼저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촛불행동의 상임대표 김민웅입니다. <clears throat> 전국이 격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매일 폭탄이 터지고 있습니다. 누구도 막지 못할 것입니다. 이미 예견됐던 일이고 결론이 뻔한 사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김건희가 몰래 몰래 지휘하고 밖에서는 윤석열이 그 하수인 노릇을 하는 윤건희 정권은 이제 끝장이 납니다. 그렇지 않은 척 하는 볼상사나운 몸부림과 최후의 비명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시간은 국민을 적으로 삼는 그대들에게 결코 자비를 베풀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탄핵은 그나마 점잖은 방법입니다. 제도적인 절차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거 다 싹 무시하고 더는 참지 못하겠다고 분노한 국민들이 직접 행동에 나설 수도 있습니다. 윤건희를 권좌에서 무참하게 끌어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대들은 상상 이상으로 비참해질 것입니다. 이승만을 쫓아낸 사일구 혁명과 박정희 정권을 끝낸 십일이군 망각된 역사가 아닙니다. 결코 거기까지 가야 하겠다고 한다면 국민들은 전혀 마다하지 않을 것입니다. 엄중히 경고합니다. <clears throat> 이쯤에서 국민을 반국가 세력에 모욕하고 적으로 삼는 난동을 멈추기 바랍니다. 국민들은 그 난동을 부리는 자들을 모조리 기억하고 죄다 색출해서 무섭게 처벌할 것입니다. 그 난동을 더 키워 계엄으로 국민들을 꼼짝 못하게 할 수작을 꾸미고 있다고 한다면 국민들의 철퇴가 먼저 가해질 것입니다. 계엄 따위 섣부른 불장난을 했다가는 무엇보다도 자기 집부터 싹 태워버릴 것입니다. 친위 쿠데타는 허무한 망상입니다. 조금의 기미라도 발각되는 순간 내란죄로 모두 처벌될 것입니다. 독도도 제대로 지켜낼 태세가 아니라 해서 이미 외환죄로 고발당한 윤석열입니다. 어느 하나 성한 것 없이 사방에서 포위되어 무너질 것입니다. 국힘당은 윤건희와 함께 이런 비참한 운명을 맞고자 하지 않는다면 그 소굴에서 때늦지 않게 지금이라도 나오기 바랍니다. 죄의 무게가 그만큼 덜어질 것입니다. 탄핵은 주권자 국민들이 국회에 위임한 헌법상 중대 권한입니다. 그걸 부인하고 반헌법적이요 헌정질서 문란이요 하고 음해하는 자들이야말로 헌법을 유린하는 범죄자들이 됩니다. 이런 주장으로 국민들을 협박하고 위해를 가하려는 자는 그가 누구든 응징될 것입니다. 촛불을 든 국민들이 주인인 촛불 행동에 대한 온갖 음해와 수사 그리고 협박 또한 모두 그대로 돌려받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탄핵은 백사십삼만 명 이상의 주권자가 국회에 내린 청원인 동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건 충실히, 그걸 충실히 받드는 것은 헌법상 의무이자 책임입니다. 그 책임을 다하려 하는 민주당의 강득구 의원과 같이 국민과 함께하는 정치인을 쫓아내야 한다고 주장하는 국힘당이야말로 쫓아내야 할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누굴 보고 나가라 마라 합니까?
윤석열 탄핵은 그냥 해보는 소리가 아닙니다. 유신 때 빼앗겼던 탄핵 국민 발언권을 복구하는 의미에서 촛불 국민들의 직접 발의할 것이며 국회에서도 탄핵 소추안이 조만간 제출될 것입니다. 탄핵은 헌법 수호에 대한 정치적 법률적 책임을 묻는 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국정농단, 헌정유린, 매국적 행각, 이 모두가 다 바로 그 증거입니다. 헌정질서를 유린하고 국기문란과 국정농단을 저지르고 있는 주범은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입니다. 이 단 두 사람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내야겠습니다. 그게 정의입니다. 그게 시대적 요구입니다. 그게 우리 모두가 함께 해내야 할 일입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올해 안에 곧 끝내서 내년에는 새로운 시대를 위해 모두 감격적으로 뛰는 그런 시간이 올 것으로 믿습니다. 윤석열 탄핵, 그것이 지금 우리가 전력을 쏟아내 해내야 할 가장 중대한 정치입니다. 누구도 머뭇거리지 맙시다. 단호한 정면 승부, 그게 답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순서는 어, 지난주 탄핵의 밤 행사를 함께 공동 주최해 주셨던 촛불행동과 함께하는 국회의원 모임의 강득구 의원님 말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촛불 시민들은 강득구 의원님을 어, 올해 의정활동, 최고 의정활동을 벌인 국회의원으로 어, 기억할 것입니다. 강득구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안양 만안구 출신 강득구 의원입니다. 저는 촛불행동과 함께하는 국회의원 모임 그리고 윤석열 탄핵 발의 준비위원연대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촛불행동과 함께한 탄핵의 밤 촛불문화제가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에서는 참 뼈아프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당대표부터 원내대표 그리고 최고위원 할 것 없이 저를 제명하겠다고 하고 그리고 잘못을 끝까지 따져 묻겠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자신들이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돌아볼 생각은 전혀 않고 오히려 성난 국민의 입에 그리고 당당하게 할 말하는 의원들에게 재갈을 물리려고만 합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국내 정치는 잘했습니까? 보십시오. 제일 당 대표는 범죄자 취급하고 협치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인사청문회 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한 장관급 인사만 삼십 명에 달합니다. 양곡관리법을 시작으로 간호법, 노란봉투법, 방송사법 등 아, 이런 나름 의미 있는 법들을 다 거부하고 채병특검법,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같이 본인과 가족이 연루된 법안까지 아랑곳하지 않고 거부하고 있습니다.
임기 절반 만에 박정희 대통령부터 문재인 대통령 시절까지 거부한 법안, 법안보다 세 건이나 더 많은 이십사 건의 법안을 거부했습니다. 경제는 또 어떻습니까? 대파 한 단에 팔백칠십 원이 합리적이라고 하질 않나, 배추 한 포기가 만 원, 이만 원이라고 해도 제대로 된 대책조차 내놓지 못하고 있는 게 윤석열 정권의 가끔의 모습입니다. 경제 무능을 스스로 내고 드러내고 있는 이 현실 암울하기만 합니다. 우리 서민의 고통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국민 생명에는 관심이 있습니까? 이태원 참사가 발생했는데도 뇌진탕이라고 말하는 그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신림동 반지하 침수, 침수 사고 현장에서는 추모 없이 구경꾼 같은 말만 쏟아내는 모습을 보고 분노를 넘어서 어이가 없었습니다. 지난 총선 전 윤석열 대통령은 민생토론회라는 이름으로 총선 접전 지역을 돌면서 예산을 쏟아붓겠다고 하고 다녔습니다. 명백한 정치 중립 위반 의무가 아닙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정치 중립 위반을 했다라는 이유로 국민의힘 전신인 한나라당이 탄핵 발의를 했습니다. 아직 다 거론하지도 못했지만 지금 거론한 내용들만 봐도 박근혜 탄핵 사유보다 윤석열 탄핵 사유가 더 많고 더 심각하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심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대통령 국지, 국정 지지도가 이십 퍼센트 턱걸이하고 있고 부정평가는 칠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심리적으로 이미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대통령 탄핵 청원 동의도 백사십사만이라는 그야말로 많은 국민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국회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그리고 그 목소리를 담아내는 그야말로 민의의 전당입니다. 국회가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한다면 국회의 존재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이 탄핵을 발의할 수 있는 건 헌법이 보장한 권한입니다. 저는 국회의원으로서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그리고 헌법기관으로서 저에게 주어진 시대적 소임을 다할 것임을 다시 한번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그리고 한동훈 대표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시간이 지나 역사 그리고 국민이 지금의 상황 속에서 누가 국회의원으로서 그리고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시민의 대표로서 제 역할을 했는지 판단해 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두렵지만 뚜벅뚜벅 가겠습니다.
이번 탄핵의 밤 문화재 문제를 키우고 또 계속 확대하려는 저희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지금 이 위기를, 이 위기를 돌파하려고 그러는 것인지, 아니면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여당 지지자들을 결집하려고 그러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떤 경우가 됐던 국민은 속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매주 광장으로 나오는 시민들, 그리고 백사십삼만 탄핵 청원 동의를 한 국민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권력 앞에 당당하고, 그리고 국민 앞에 겸손하고, 그리고 시대적 소임을 다하는 정치인으로서 제 갈 길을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촛불행동과 함께하는 국회의원 모임에 함께하시는 이 한창민 의원님 그리고 김준혁 의원님 말씀 잠깐 듣고요. 마지막 기자회견문 낭독 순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민주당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 김건희 특검 그리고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강득구 의원님과 촛불행동 상임대표님 말씀으로도 충분히 이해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딱 하나, 지난주 있었던 촛불행동과 함께한 시민들의 탄핵의 밤이 어떻게 왜곡되고 국민의힘과 용산 대통령실에서 악의적으로 공격하는지 그 부분만 짧게 짚겠습니다. 당일 현장에 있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국민들이 광장에서 소리를 외치고 민심을 들어달라 이야기하지만 국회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 안에서 다시 한번 국민들께서 우리의 대표자인 헌법기관인 국회가 움직여달라 이렇게 하는 것이 무엇이 문제입니까? 국회가 국회의원만의, 정치인만의 공간입니까? 국회야말로 말이 아닌 정말 민의의 전당입니다. 우리 주권자인 국민들이 국회 안에서 어떤 행사를 하더라도 그것은 존중되어야 되고 당연히 권리로서 보장되어야 합니다. 무슨 말을 해도 다 존중돼야 되는 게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당연한 위헌적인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라는 목소리를 외쳤다는 것만으로도 그렇게 악의적으로 공격하는 그자들이야말로 민주공화국의 적이자 대한민국을 위기에 빠뜨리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용산 대통령들, 용산의 대통령실은 정말 민심이 무엇을 원하는지, 국민과 국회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직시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이렇게 악의적인 공격이 지속된다 하더라도 국민의 민심은 변하지 않을 것이고 윤석열 탄핵의 그 위법 사유들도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김건희 탄핵, 김건희 특검과 윤석열 탄핵은 대한민국이 가야 될 시대정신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앞서 사회를 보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수원정 국회의원 김준혁입니다. 오늘이 시월 사일 십사 선언을 한 날이죠. 어, 노무현 대통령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당시에 총선 즈음에 열린우리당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이 말 한 말씀 하신 걸 가지고 정치적 중립을 위반했다고 앞서 강득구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전신인 한나라당 의원들이 탄핵을 했습니다. 본인들은 그 말 한마디 갖고 탄핵을 했는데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노무현 대통령께서 하셨던 말씀에 천만 배 이상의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 요구하는 것이 무슨 잘못이고 그것을 반영하기 위해서 이 안에서 했던 말들, 그게 무슨 잘못이겠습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국회의사당 본관 안에서 이재명 대표 엄청나게 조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행동들을 하면서 왜 자신들의 행동에 대해서는 잘못됐다고 인정하지 않고 강득구 의원께서 하셨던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제명을 하라는 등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주장을 하고 있는 것 도저히 용서될 수 없는 일입니다. 강득구 의원님과 함께 비 맞겠습니다. 한창민 의원님과 함께 비 맞겠습니다. 함께 비 맞으면서 반드시 새로운 세상 만들어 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 탄핵되기 전에 스스로 결단 내려서 그 권좌의 자리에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촛불행동 공동대표 구본기입니다. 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탄핵이 곧 시대정신입니다. 규탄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국정농단 헌법 파괴 김건희 방탄 윤석열을 탄핵하라.
지난 이십칠 일 촛불행동이 국회에서 진행한 탄핵의 밤 행사 이후 국힘당이 연일 비난 공세를 퍼붓고 있다. 국힘당은 탄핵의 밤을 반헌법적 헌정질서 파괴 행사로 규정하고 행사 장소를 대관한 강득구 의원에 대해 사과와 제명까지 요구하고 있다. 심지어 한동훈을 비롯한 국힘당 최고위원들은 너도 나도 탄핵의 밤을 언급하며 사실을 왜곡하고 탄핵 행사를 테러와 연관시키려는 의도까지 내비쳤다. 국힘당의 이러한 비난 공세는 윤석열의 지지율이 바닥으로 떨어지고 탄핵이 코앞으로 다가오자 이를 막기 위한 몸부림에 지나지 않는다. 국힘당이 아무리 윤석열 정권의 반헌법적 국기문란과 국정농단, 헌법 파괴 행위를 감싸기 위해 몸부림을 친다고 해도 변할 것은 없다. 하지만 이러한 움직임이 예사롭게 보이지 않는 이유는 최근 윤석열의 행각 때문이다. 윤석열이 심각한 통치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계엄까지 선포할 수 있다는 경고는 새삼스럽지 않다. 그런데 최근 계엄의 명분 조성용 움직임이 집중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자신의 최측근들을 주요 군부 요직에 등용하고 반국가 세력 척결을 부르짖으며 야당 대표인 이재명 의원에게 법정 최고형을 구형했다. 또한 국군의 날에는 백주대낮에 시가 행진이라는 명목으로 서울 시내에 군인과 온갖 군사무기를 동원해 계엄 분위기를 연출했다. 강득구 의원에 대한 집요한 공격, 탄핵의 밤을 반헌법 행사로 몰고 평화적 집회를 테러 행위로 몰아가는 여론몰이가 모두 계엄으로 향하고 있다. 오로지 자신의 권력을 위해 살아왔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독재자의 기질을 가진 윤석열이라면 얼마든지 지금의 위기 탈출을 위해 계엄을 선포할 수도 있다. 우리는 절대 윤석열의 헛된 시도를 용납할 수 없다. 이미 탄핵 열차는 출발했고 윤석열 일당이 몸부림칠수록 더욱 빠르게 종착점에 도착할 것이다. 윤석열 정권이 시작된 후 헌법은 무용지물이 되어 민주적 기본 질서가 파괴되었고 특급 범죄자 김건희의 국정농단과 부패 비리는 멈추지 않고 있다. 윤건희 정권이야말로 헌정질서 파괴자이며 탄핵 민심은 더욱 끓어오를 것이다. 윤석열 탄핵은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급한 과제다. 탄핵은 위헌이 아니라 나라를 살리는 길이다. 국힘당도 침몰하는 난파선에 윤석열 호와 함께 수장될 것인지 아니면 탄핵에 동참해 살 길을 찾을 것인지 선택해야 할 것이다.
국정농단, 헌법 파괴, 김건희 방탄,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을 위헌이라는 국힘당을 규탄한다. 모이자 촛불 대행진으로 백만 촛불로 윤석열을 탄핵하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 촛불행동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 이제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필요한 백브리핑은 밖에 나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촛불 대행진부터 수많은 시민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에도 다섯 시 시청 숭례문대로에서 촛불 대행진이 진행됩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함께 나오셔서 윤석열 탄핵을 반드시 올해 안에 이루어냈으면 좋겠습니다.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